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욥기 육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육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육십칠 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칠 쪽 욥기 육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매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걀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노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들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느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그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아멘. 네, 오늘도 함께 욥기 말씀 가지고 우리 말씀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욥기 육 장은 이제 욥의 첫 번째 대답의 장면이죠. 욥의 이제 고통 가운데 친구들이 와서 어, 칠 일 동안 같이 옆에서 이제 위로하고 어, 같이 이제 침묵하며 기다려줬다가 이제 칠 일 만에 이제 욥의 첫 번째 친구 중에 이제 엘리바스라는 친구가 이제 욥에게 말을 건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지금 이제 이 말은 그냥 이제 쓰여, 쓰여져 있어서 그냥 뭐 대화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 쓰여진 이제 사 장부터 시작된 내용들은 다 이제 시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래의 형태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되게 운율이 되게 있는, 그리고 나름 작품성이 있는 굉장히 그 우리로 얘기하면 그 시조나 이런, 이런 형식의 모습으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칠 일 정도를 이제 욥의 옆에서 지내다가 이제 욥에게 건네는 이 엘리바스의 말은 어, 이 욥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상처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어, 일 절부터 이제 한 십 절 정도까지는 욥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이 하나님께서 이, 이, 이 고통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하신, 그러니까 마치 그 독화살을 맞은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한테 독화살을 쏴서 그 화살을 맞아서 독이 온몸에 퍼지고 있는 것처럼 아주 고통스럽다라는 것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이 특히 이제 사 절에서 그 전능자의 화살이 나에게 박혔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내 영이 그 독을 마시고 이제는 그 계속해서 그 고통이 내 몸에서 퍼져나가고 있다 얘기하면서 어, 칠 절에서는 그 얼마나 이 고통이 심한지 내가 입맛을 잊어, 잃어버릴 정도로 어, 그 여러 음식들이 내 입에 오히려 큰 고통이 될 정도로 어, 나에게 힘겨운 상황들이 되었고, 그리고 이 상황들이 나아질 것 같지 않다라는 고백들을 팔 절과 구 절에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 절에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 이 십 절 말씀이 저는 제일 어, 좀 그 아마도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은데 십 절에 이런 말씀으로 이제 이 마무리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고통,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고통에 대해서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이유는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해요. 시편에서도 이런 표현이 종종 등장해요. 음, 나는 그 이렇게 깨끗하고 잘 살아왔는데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고통과 힘겨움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제 이런 어, 고백들이 시편에도 있는데 욥기에서도 어, 보통 이 십 절 말씀이 이런 식으로 진행되기보다는 원래는 어, 그럴지라도 내가 위로를 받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사실은 시편에서는 고백이 되는데 욥기는 어, 이 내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도 내가 위로를 받고 어, 기뻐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경건하고, 네, 이 고통 중에서도 기쁨과 아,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어, 나한테 있다는 이 고백들이 굉장히 어, 불신앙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얼마나 떳떳하길래, 예, 얼마나 죄를 하나도 안 지었길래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통에 어, 이 나, 내가 지금 이 고통을 받는 것은, 이 고통 중에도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어, 내가 잘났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의문이 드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어, 일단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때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모든 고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그것이 하나님께서 뭐 일부러 우리에게 부여하시든 아니면 그 고통을, 그 고통을 없애지 않고 그렇게 허락하시고 허-, 허용하시든지 어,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이 모르는 고통은 없고요. 하나님 없이 시-, 이, 진행되는 모든 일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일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의 영역이 제외되는 공간은 이 땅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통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것이 어, 맞는 표현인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거나 힘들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의 고통을 막 부여하시거나 또는 우리의 고통을 거두지 않으시는 분은 아니시지만 우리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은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들과 고통을, 고통이 하나님이 모른 채로 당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다스림의 영역이 벗어난 영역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백할 때 또 이 욥과 같이 어, 비록 이 고백들이나 이제 하나님께 고통을 호소하는 이 일들이 때로는 불경스러워 보이고 좀 이게 불신앙 같아 보일 수 있어도 어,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욥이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그 저희 교회 성도님 중에, 중에도 어떤 집사님 매, 매, 매주 어, 이렇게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 나와서 어, 기도를 하는데, 그렇게 아무도 없는 시간에 와서 기도하는 이유가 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 쌍욕을 한다고 그래요. 네. 하나님께 이제 어, 이제 쌍욕이라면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듣기 이제 거북한 그런 말이겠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렇게. 근데 왜냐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라도 나와서 그렇게 쌍욕을 이제 막 퍼붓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나에게 차 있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내 이, 이 목을 넘어서 이제 머리 끝까지 차올라 있는 상태라, 물론 그게 때로는 듣기에 거북스럽고 좀 힘들어 보일 수는 있, 있어도 어, 욥이 지금 하나님께 나와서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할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독화살을 쏴서 내 영혼이 정말 독이 퍼져나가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욥과 같이 어, 자신의 상황과 삶의 이 고통이 자신이 버틸 수 없을 정도로 힘겨울 때, 그럴 때 이 하나님께 나와서 어쨌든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쌍욕이든 아니면 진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든 아니면 도저히 소리를 낼 수 없을 만큼 어, 그렇게 그 이 우, 울음, 울음조차 나오지 않을 만큼 힘든 상황일지라도 결국엔 하나님께 나와서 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라는 그런 말조차도 어, 하나님께 나와서 하는 것이 어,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어, 혹시 혹여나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 그냥 이것을 어, 그 우리가 우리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어, 애써 우리가 어, 믿음의 표현을 한다고 그런 것이 오히려 더 우리 마음에 이 고통을 더 쌓아놓게 만드는 일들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나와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욥은 어, 자신이 이렇게까지 고통당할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통 중에 있, 있다는 사실을 나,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한테 화살을 쏴서 내가 고통 중에 있다는 사실을 어, 고백하는 것이 지금 욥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나온 이 시간들이 너무나 소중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통이 이렇게 크다, 그리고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힘들다라고 고백함과 동시에 십일 절부터는 이제는 어, 사람들로 인해서 더 힘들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얼마나 뭐 대단한 힘이 있고 또 내, 내 이 멘탈이 얼마나 강력하기에 돌과 같이 또는 놋쇠와 같이 강력하기에 어, 내가 이런 상황들에서 버틸 수 있겠냐라고 얘기하면서 어, 십사 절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는 동정을 받는다라고 얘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오 절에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어, 개울의 물살같이 빨리 지나가고, 어, 이렇게 그 하나님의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친구로부터도 어, 위로를 받지 못하고, 그리고 이 어, 칠 일 동안은 위로했을지 모르겠지만 그 이후로는 또 욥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파헤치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 그들의 이 오히려 하나님의 주시는 고통도 힘들지만 주변에서 그 고통의 원인을 찾아주는 그 과정들이 너무나 힘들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인간이 이 욥의 친구들이 위로할 수 있는 최대치의 위로는 칠 일이었습니다. 칠 일 동안 아무 말 하지 않고 옆에서 지켜주는 것이 친구들의 가장 큰, 이제 가장, 예, 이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위로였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 일이 지나고 나서 이제 첫 시, 대화가 시작됐을 때 이제 너희가, 너가 어떤 잘못을 했길래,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이유 없이 고난을 허락하시는 분이 아니니 예, 너의 잘못을 한번 찾아보라 라고 얘기했었던 이 말이 어, 욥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고통만큼이나 이 친구들로부터 받는 고통이 훨씬 더 크게 된 것이죠. 음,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어, 내가 언제 너, 너희들한테 뭘 달라고 했느냐, 내가 너희들한테 뭐 돈을 또 뭐 선물을 달라고 했냐, 내가 너희들을 나에게서 이렇게 구원해 달라고 했냐, 아니면 이 고통에 있는 고통 중에서 나를 좀, 어, 구원해 달라고 벗어나게 해달라고 내가 너희들한테 한 적이 있냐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나랑 마주해서 이제는 어, 무엇을 이 고통을 당할 만큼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한번 따져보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이 쭉 말씀에서 가장 핵심적인 구절을 고르라면 아마 이십오 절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 절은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라고 기록합니다. 어, 우리가 부부싸움에서도 그 자주 다투고 또는 사람들 간의 갈등 속에 가장 큰 얘기는 바로 이런 것 같습니다. 내 말이 맞는데, 그러니까 이게 옳은 말인 건 알지만 그 옳은 말이 사람을 바꾸거나 변화시키지 못하고 옳은 말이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지 못합니다. 아, 좋은 말일 순 있지만, 그리고 맞는 말일 순 있지만 그 맞는 말이 유독 사람을, 사람의 마음을 후벼 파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좋은 말이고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것이 꼭 유익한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에서도 그런 말씀이 있죠. 어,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진 않다라고 말씀한 이유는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 그 이유 없는 고난을 주실 리가 없다는 사실이 맞는 말일 수 있지만 그것이 그 사람에게 위로가 되거나 그 고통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는 사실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옳은 말이, 고통스러운 그 옳은 말이, 맞는 말이 훨씬 더 고통 중에 있는 이 욥에게 더 큰 상처가 되고 그 독화살로 맞은 상처 부위를 더 헤집는 그런 결과들을 낳게 됩니다. 왜냐하면 왜 이런 말을 우리가 쉽게 하면 안 되고, 그 특히 어떤 고통 중에 있는 누군 지체들에게 어, 너 뭐 잘못했는지 한번 생각해봐. 하나님께서 그냥 그럴 리가 없어. 이유가 있을 거야. 또는 하나님이 그 이 과정들을 통해서 어, 더 좋은 걸 주시려고 그래 라는 이런 말들이 자칫 우리가 맞는 말이고 옳은 말일 수는 있지만 그 말이 그 사람에게 지금 꼭 맞는 말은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왜냐하면 하나님도 하나님도 지금 욥의, 욥의 말이 저에게도 또는 우리에게가 들리, 들에, 듣기에도 불편하잖아요. 어, 어떻게 하나님한테 이렇게 따질 수가 있을까? 어, 어떻게 하나님한테 이렇게까지 나는 잘못하지 않았다라고, 내가 의롭다라고 이렇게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을까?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인데 어떻게 욥은 이럴 수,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을까라고 우리가 불편하지만, 하나님은 욥의 이 고백과 호소를, 호소에 대해서 이런 반구도 말씀하지 않으세요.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느냐라고 얘기하지 않으시고 욥의 말을 지금 다 듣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듣고 계신다면 우리가 그것을 옳고 그름을 따지거나 그것을 맞다 틀리다를 얘기할 수, 얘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뭘 요구하거나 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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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 재물이 날아간 상태에서 나한테 재물을 꺼달라고 얘기하지도 않는 욥에게 어, 찾아간 이 친구들의 말이 오히려 더 어, 욥을 힘들게 했었던, 그리고 한 영혼을 더 어, 고통 중에 더 그 하나님의 고통 속에 더 어, 이 몰입하게 되게 만드는 결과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뭐 계속 이 이야기들은 패턴은 이제 멈추지 않을 건데요. 어, 이 욥의 이 당당한 이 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했었던 이 호소가 어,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어, 이, 이 신앙, 이거 욥의 말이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 떳떳할까라고 생각이 들지만, 음, 이것은 욥의 솔직한 표현이고요. 그 솔직한 욥의 표현이 예, 얼마나 큰 고통 중에 있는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고통 중에 있는 성도님들이라면 음, 이 하나님께 나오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어, 주변에 우리 고통 중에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우리, 우리의 마음은 어, 옳은 말을 해주고 싶고 맞는 말을 해주고 싶을지 모르겠지만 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어, 우리가 너무 쉽게 어, 이유를 판단하거나 어, 뭐 특히 이제 그 가족, 가족의 이제 구원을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는 분들에게는 늘 죄책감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내가 잘 못해서 이 사람이, 이 남편이 또는 아내가 또는 자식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식의, 아니, 또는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어, 그런 식의 이제 죄책감을 늘 가지고 계신데, 어, 꼭 그런 사람들 부-, 옆에 보면은, 어, 그런 것들을 좀 지적하거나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혹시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너무 쉽게 얘기하거나 이유를 자꾸 찾으려고, 원인을 찾으려고 자꾸 옳은 말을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듣고 계심을 보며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네, 또 함께 끝까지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어, 우리의 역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욥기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어떤 고통도 하나님이 모르시는 고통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 우리의 어려움과 또 고통 중에 있는 우리의 어려운 마음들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고백할 줄 알아야 하고요. 또 그것이 누군가 그런 고통 중에 있다면 우리는 너무 쉽게 옳은 말을 하는 것 때문에, 어, 그 고통을 더 가중시키는 일이 없을 수 있도록, 오히려 그 사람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함께 돕는 것이, 어, 믿는 자들의 모습이라 여겨집니다. 옳은 말이지만 유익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늘 유-, 유념하시고 주의하시고, 우리가 오늘도, 어, 마주하는 모든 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이런 관계들 속에서도, 어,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욥기의 고백을 봅니다. 다소 지나쳐 보이기도 하고, 어, 뭔가 좀 경건하지 못해 보이기도 하는 이 욥의 고백들이지만, 어, 하나님께 나와 고백하고 있는 욥의, 욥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어, 욥의 기도와, 기도처럼 우리가 혹시 어려움 중에 고통 중에 있을 때 또 하나님께 나오기를 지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와서 어떤 말이라도 쏟아낼 때 우리의 마음에 또 고통 중에 있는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누군가가 고통 중에 있다면 우리의 작은 옳은 말 한마디 또는 맞는 말 한마디 또는 그 원인을 찾, 찾고자 하는 우리들의 한마디가 오히려 상대를 더 힘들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고 또 그 상대방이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함께 돕는 일들을, 어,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 우리의 짤막한 생각으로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없다는 사실을 겸손하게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오는 이런 겸손한 자들, 그리고 하루를 주님 앞에서 살아내, 살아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